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힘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욥기 15장 14절에서 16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자, 엘리바스의 두 번째 논쟁입니다. 욥과 친구들의 첫 번째 논쟁이 끝나지요. 앞에서 욥 자체가 아주 극단적인 예라고 했습니다. 욥처럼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니, 욥처럼 한없이 추락해서 극심한 고난을 겪는 사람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욥의 이 극단적 경건과 극단적 고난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욥보다 경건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죄가 없었음에도 극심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욥의 경건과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의 죄 없으심과 극심한 고난을 예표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욥은 죄인들과 하나 되는 고통을 온전히 겪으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예수께서 죄인이 아님에도 죄인들을 대신해서 죽음을 맛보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의 죄를 주머니에 봉하시고 싸매어서 내어 버리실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논쟁에서 욥은 자신이 부당하게 고난당하고 있음을 분명히 했고, 비록 죄가 있더라도 그 모든 죄를 주머니에 자루에 봉해서 버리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죄의 은혜를 말함으로 끝나십니다. 이제 두 번째 논쟁이 시작되는데 이번에도 엘리바스가 시작합니다. 앞에서 엘리바스는 아주 정중하게 말했지만 여기서는 돌려 말하지 않고 아주 직설적으로 분명하게 욥을 비난하고 꾸짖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앞에서 욥이 했던 말이 무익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게 하는 아주 위험한 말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교활하게 자신을 합리화하고 있다고 비난하고, 친구들 중에는 아버지보다도 연세가 높으신 분도 있는데 마치 홀로 지혜를 가진 것처럼 군다고 이야기하죠. 무엇보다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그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죄 가운데서 태어나고 자라고 살아가는 인간이 필연적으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겠죠. 더구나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은 믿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죠.
거룩한 자들도 천사들도 하나님 믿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죄를 밝히시는 하나님이신 그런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앞에서 어떻게 어떤 사람이 자신이 깨끗하다고 주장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욥이 지금까지 주장했던 부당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주장, 무엇보다 용서하시고 덮어주시는 은혜가 있다고 하는 주장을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주장은 허망하고 위험하며 자기 합리화에 불과하고 오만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십자가 복음을 주장하면 자신의 노력이 아닌 은혜를 주장하니까 이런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어떻게 노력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수고한 것도 없는데 용서를 받느냐는 것입니다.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율법과 은혜는 이렇게 서로 충돌합니다. 율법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없고 있어서도 안 된다고 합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그렇게 우리를 정죄하며 하나님에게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죄로 말미암아 불능 상태에 빠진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고 은혜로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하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욥은 부당한 고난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부당한 은혜에 관한 것이기도 하겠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실 부당한 고난은 죄인된 우리를 부당하게도 용서하시고 부당하게도 은혜 베푸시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고난 받으심으로 우리는 아무 공로가 없었기에 사탄이 보기에는 정말 부당한 일이지만 용서하셨고 부당하게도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사실이죠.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그렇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보혈 흘려주심으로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찌 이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셨는지요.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생각, 오늘도 담대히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과 함께 믿음의 삶을 계속해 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지만 성령 하나님 순간순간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